진행하도록 하죠. 일단 스페인을 파문을 시키던지 합시다. 파문. 어? 아! <laughs> 좋은 날 다 끝났네? <laughs> 절대주의 시대, 프랑스 총리, 네덜란드 공무원, 스웨덴 신병 모집, 만주 팔, 홀리 쉣. <laughs> 만주 올라오겠다? 만주 8기군? 무서운데? 갑시다. 군대 여기로 옮겨주고 금방 차겠지 뭐 씨. 정 위험하면 전문성 까가지고 싸우면 되니까. 뭐야 이거? 아크 권유? 수행학료, 성능력, 일하는 관용도 수입 252가 왜 점점 미친듯이 느는데? 수입 많이 늘었네요. 52%. 마케도니아 개발도. 아, 모래안 주네? 주 유지하는 게 날래나 아니면 무역회사로 편입하는 게 날래나? 마케도니아. 이 정도면 빼도 되지 않을까? 어! 쉣. <laughs> 아우 귀찮아. 행정 남아도네요. 행정. 테크도 못 올리고 90% 비싸게 올린다? 에바죠. <laughs> 갑시다. 오스만 먹으러. 오스만 한 입만 하도록 하죠. 아잠? 씨, 오던지 말던지 무슨 상관이야. 오스만 해군 수장시켜버리고 공성 3짜리 아잠 수도가 강해군 있니? 아니, 한영으로 돼있네요. 가질 못하네. 대기 타다가 통행권 뚫리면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스만 항구 뭐야 저기. 오스만 235. 졸라 큰데? 아, 종교전쟁 빠졌구나. 와, 이렇게 먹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다. 칸다르. 칸다르랑 <laughs> 너무 비싸다 씨. 105라고 이게? 졸라 비싸네. 통행과 아직도 안 뚫렸고요. 어이 뭐야 이 개새끼. 야, 이 새끼야. <laughs> 로도스도 먹어야 될 것 같긴 한데. 동맹 작센. 로도스도 깜짝이야. 로도스도 먹읍시다. 할만한 퀘스트 없나? 거룩한 땅. 맘 놓고 나중에 먹으면 되고. 남부 개발 25. 와, 쉣. <laughs> 졸라 많은데? <laughs> 조세, 르네상스 지속. 별론데? 아니 진짜 깬 퀘스트가 없어 별로. 몰타까지? 아코뉴가 졸라 세졌네? 카라코뉴야 아코뉴가 거의. <laughs> 칸다르 동맹 이으아잠 크림 아코뉴. <laughs> 아코뉴 수도 털렸고요. 아 빨리 나가 씨. 카라코뉴 코 날라 살아있나? 카라코뉴. 어? 카라코뉴. 잠깐만요. 카라코뉴 수도가 타브리츠. 아, 살아있구나. 아잠이 카라코뉴 먹은 거구나. 교황 무조건 유지해야 돼요. 화양장도 중요하긴 하지만.
재선 꼭. 무적함대. 무적함대도 이 정도 함대면 꼼짝을 못하겠지. 갤리 계속 뽑도록 하겠습니다. 다다익선이에요. 저 새끼들은 갤리 전투력 20%. 오, 5% 아니구나. 잠깐만요. 해군 35% 뒤졌어, 씨. 아, 씨발 진짜 오스트리아 돌겠네 이거 진짜. 와, 흰색이 너무 커. 리투아니아 뭐야 이거. 스웨덴이랑 뭐냐 이거. 제가 센 게 아니에요. 유럽에 다 세 지금. 보면 어딨냐. 오스트리아, 러시아, 대영제국, 이탈리아, 스페인, 그 다음에 이제 아잠 있네요. 만주도 한 10만 나올 것 같은데. 실패한 행정부. 정부개혁 투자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아크온요, 오스만 아잠. 평화협정 강요할까? 아, 빨리 끝내 이 새끼야. 형 바빠요. <laughs> 65% 포병. 아, 인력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로도스나 때리러 갑시다. 씨, 전쟁 하루 종일 걸리네. 씨. 봐볼까? 혹시 모르는데. 와, 씨발 옛날에 알바니아를 어떻게 로마 제국 만들었지? 지금 생각해보니까 역겹다. 멀리서 보여드릴게요. 와, 씨, 오스트리아, 프랑스, 스페인, 뭐야 저기. 이게 어디냐? 이거 페스, 영국, 런던, 요크인가? 요크. 가까이서 보면 우액! 독일 족밥이죠, 이 로마 제국에 비해서. 와, 진짜 너무 역겹다.
아, 여기 먹어야 되는데. 뭐야, 저 새끼. <laughs> 잠깐만요. 갑자기 왜 여기로 넘어오고 지랄이요? 개뜬금없네. 뭔가 중계 스위스 교섭 해봐? 어차피 남아도는 게 포인트인데. 이 새끼 가는 거 아니야? 뭐야, 관계도 50? 화친. 아, 진짜 스위스. 개귀찮게 하네 진짜. 아, 나가 그냥 이 새끼들아 씨. 41핍. 아, 빨리 화이트 피스해. 나 바빠. <laughs> 나 바빠 이 새끼들아 씨. 새끼가 여기 어디라고. 뭐야 이거. 어디 함부로 이탈리아로 넘어오고 있어 씨. 베사라비아. <laughs> 잠깐만요. 규율, 인력, 육사, 공전 1? 개양아치인데? 대출 갖고요. 니코폴의 역경. 아이씨. 역경? 돈 주고 해결해 씨. 아, 개짜증나 진짜. 아, 그냥 저기 하나 먹자 씨. 귀찮다 씨. 아, 나중에 먹읍시다 오스만. Province 3개 먹겠다고 개고생했네. 이제 스페인 침공. <laughs> 마이코 스페인 침공하려니까 이 새끼. 아, 로도스랑 동맹 체결했네? 개역겨워 진짜. 잠깐만요. 근데 다 이제 다시 이탈리아 본토로 돌아오고, 인력 부대수를 늘릴까? 보급 36, 46 꽤 나오는데? 부대 재편성합시다.
여성 좋은가 확률. 저센추 비용 마이너스 10%. 여성 좋은가 하면 뭐 좋은 거 있나? <laughs> 여성 좋은가? 심심한데 어차피 외교 하나 자리 남는데 한번 써볼까요? 그래, 하나 쓰자 씨. 여자든 남자든 무슨 상관이야 씨. 여자든 남자든 잘 싸우기만 하면 영웅이지 씨. 선거. 스페인이 워낙 군사적으로 세가지고 와씨 남이 후드려 패네. 미친. 그럼 남이 후드려 패니까 잠깐만요, 봐볼게요. 스페인 64 규일. 족밥인데? 족밥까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강하진 않은데. 아, 이 새끼 씨. 개짜증나 진짜. 뭐야 이거. 아, 이거. 내가 씨, 먹으려고 하니까 휴전 때렸네. 좀만 버틸 걸 그랬다. 다 스페인 보냅시다. 됐고, 포병 늘리고, 보병도 늘려야 되는데 빨리빨리 공성합시다. 뭐야, 사르데냐. 아 진짜. 야, 어딨어. 개 귀찮아. <laughs> 잠깐만요. 포병 너무 많이 뽑았다. 포병 12개, 보병 20개. 나중 가다 보면 이제 보병, 아니, 기병 해산시키고 다 이제 보병 20, 포병 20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아요. 행정 또 꽉 찼어? 38? 아이 싸네. 씨. 저렴하구만. 됐고, 상인, 문화전환. 기독교 국가 관계도 마이너스 25. 아, 개 귀찮아. <laughs> 이번에 찍는 다음에 이제 질 같은 걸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평판 좋고요. 근데 프랑스 국경에다 배치해놓고 보급 애매모한데? 괜찮겠지 뭐 씨. 의미한 칙령. 아이 진짜. 레오폴도 어디 출신이야? 옥시타니아? 옥시타니아? 프랑스 문화권인가? <clears throat> 가자 스페인으로. 딱대 스페인. 뜰게. 와, 개쓰레기 같은 것밖에 없다. 이탈리아의 아마존들. 이탈리아 군대 수년간 의무적으로 복무한 뒤에 웬 아마존? 이탈리아 아마존? 해군 무리 6명의 지휘하에 용병 6명입니다. 왜 아마존이야 이름이 근데? 봐볼까요? 왜 아마존인지 궁금하네? 어딨냐 이탈리아 아마존. 아, 가자. 가기 전에 영상 끊어가고. 뭐야 이거. 잠깐만요. 어? 뭐지? 아, 보병을 안 뽑았구나 여기. 12, 9, 10. 어? <laughs> 12. 아, 헷갈려 씨. 됐다. 맘루크 분리주의 0.8. 이비트 0.8. 애매모하네. 졸라 애매모한 숫자 0.8. 방어도 보급. 잠깐, 아, 뭐야 여기 델타. 삼각주, 바하리, 팔레스타인. 여긴 쓰레기고요. 콘스탄티노플 했나? 했고, 여기 했고, 튀니스 5, 537. 와 씨. 아, 해줘 씨. 따서 벌면 되는 거 아니야 씨. 가볼까요? 수입에 생산은 조금 수입이 올라갔네. 세금은 뭐 별 볼일 없어도.
스페인. 우리의 라이벌. 오씨, 스페인 보급 개쓰레기다. 스페인이 보급이 좀 많이 안 좋은데요? 아, 드디어 끝났다. 와, 드디어 이 그지 같은 맘루크 0.3. 와, 0.3 때문에 이걸 자치도를 올릴 수도 없고 군대를 파견시키기도 좀 그렇고 지금 전쟁 갈 건데.